한 마을에 아주 귀여운 아기 고양이 미미가 살고 있었어요. 미미는 부드러운 하얀 털과 반짝이는 푸른 눈을 가진 정말 사랑스러운 고양이였어요. 그런데 미미에게는 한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미미는 먹는 것에 매우 까다로웠어요. 미미는 생선만 먹으려고 했어요. 고양이 엄마는 미미에게 맛있는 고기, 신선한 채소, 달콤한 과일도 주었지만 미미는 생선 외에는 전혀 먹으려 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 고양이 엄마는 미미를 불러 말했어요. 미미야, 너는 다양한 음식을 먹어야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어. 오늘부터는 생선 말고도 다른 음식들을 시도해 보자꾸나. 미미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싫어요. 저는 생선만 먹을래요. 엄마 고양이는 미미를 꼭 안아주며 부드럽게 말했어요. 미미야, 엄마는 네가 건강하게 자라길 바란단다. 다양한 음식을 먹으면 더 튼튼해지고 에너지도 많아질 거야. 엄마랑 약속 하나만 할래? 오늘 하루만 다른 음식을 한번 먹어보는 거야. 만약 네가 정말 싫어한다면 더 이상 강요하지 않을게. 미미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어요. 정말요? 오늘 하루만요? 엄마 고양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어요. 그래, 오늘 하루만 다른 음식을 시도해 보는 거야. 혹시 모르잖아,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생길 수도 있어. 미미는 엄마의 진심 어린 눈빛을 보며 마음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어요. 알겠어요. 오늘 하루만요. 그렇게 미미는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어요. 첫 번째로 엄마 고양이는 신선한 당근을 미미에게 주었어요. 미미는 조심스럽게 당근을 한 입 베어 물었어요. 뜻밖에도 당근은 달콤하고 아삭아삭한 맛이었어요. 미미는 깜짝 놀라며 우와, 이거 맛있어요. 라고 외쳤어요. 다음으로 엄마 고양이는 바나나를 미미에게 주었어요. 미미는 바나나를 먹어보고는 금세 좋아하게 되었어요. 이건 정말 부드럽고 달콤해요. 이제 미미는 새로운 음식을 먹는 것이 더 이상 두렵지 않았어요. 매일매일 엄마 고양이는 새로운 음식을 미미에게 소개했고 미미는 다양한 음식을 먹으면서 몸도 튼튼해지고 더 건강해졌어요. 미미는 이제 생선만 고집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친구들에게 다양한 음식을 소개하며 즐겁게 식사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어요. 그리고 미미는 깨달았어요. 다양한 음식을 먹는 것은 정말 재미있고 건강에 좋구나. 그렇게 아기 고양이 미미는 편식하는 습관을 버리고 더 건강하고 행복한 고양이로 자라게 되었답니다.